익산시가 공공배달앱 도입을 중단했습니다. 다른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공배달앱이 이용률 저조로 퇴출되고 있는 데다 내년 예산 운용에 비상이 걸리면서 신규 사업을 억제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역 상인들은 민간 배달앱의 수수료 횡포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며 공공배달앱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시가 공공배달앱 도입을 중단했습니다. 내년 예산안에 관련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다이로움 출시 이후 택시 호출앱에 이어 공공배달앱까지 확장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지자체에서 경쟁적으로 도입했던 공공배달앱마다 마케팅과 전문성 한계로 좌초위기에 놓인 것이 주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강원도와 충청남도, 경남 거제시 등 상당수의 공공배달앱은 철수가 결정됐습니다. 군산시가 운영하는 배달의 명수는 지난 시월 기준 이용자가 이 년 전 가입자의 절반도 안 되는 만 육천 명까지 감소하는 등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교부세 감소 등 예산 운용에 어려움까지 겹치면서 익산시는 신규 사업을 억제하기로 했습니다. 지자체 예산으로 운영되는 공공배달앱의 특성상 지속적인 투자가 불가피하다는 점이 한계로 꼽힙니다.
저희가 검토해봤는데 지금 당장은 추진할 계획이 없거든요.
하지만 지역 상인들의 입장은 익산시와는 다릅니다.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배달 수요가 많아진 요식업계 등은 공공배달앱 도입 중단을 놓고 아쉬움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민간 배달앱의 수수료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민간 배달앱이 내년에 가맹점 수수료를 인상할 조짐을 보이면서 지역 상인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영업이익의 상당 부분이 민간 배달앱 수수료로 지출되고 있는 탓에 수수료가 부담이 없는 공공배달앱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매장들이 수익금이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거의 절반을 수익을 그 사람들이 다 가져가게 되는.
자칫 예산만 잡아먹는 하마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 속에 익산에서 도입이 중단된 공공배달앱. 하지만 민간 배달앱 수수료 횡포에 힘겨워하고 있는 지역 상인들은 공공배달앱 출시를 바라고 있어 앞으로 갈등이 표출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